안녕하세요, 여러분. 예로부터 우리 민족이 활의 민족 아니겠습니까? 우리 한민족의 전통활 국궁. 국궁을 체험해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이곳 제천에 있다고 해서 제가 한 걸음에 달려왔는데요. 저와 함께 활 쏘러 한번 가보실까요? 슉!
제천 옥순정 국궁장은 국궁을 직접 쏴볼 수 있는 체험장이에요. 대한민국의 전통 활인 각궁을 만드는 과정과 전통 무예 시범단인 24반 무예 공연도 두 눈으로 직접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하필이면 이 국궁장이 제천에 있나요?
자, 우리 제천은 슬로시티로 지정된 마을이에요. 느리면서 전통을 찾아가는 거, 그런 거하고 컨셉이 맞고, 정밀하게 맞추는 스포츠가 아니고 마음을 정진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전통무예이기 때문에 우리 슬로시티하고 딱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사무국장님이 생각하시는 국궁의 매력은 무엇일까요?
자, 국궁은 정신 집중에 좋고요. 그다음에 우리 시력에 좋고 자세를 바르게 하기 때문에 우리 몸을 곧게 펴주는 그런 역할도 하고 여러 가지 아주 몸에 좋은 운동이에요.
아, 맞습니다. 서울에서 이런 액티비티를 즐길 수 없다는 게 참 아쉽네요. 네, 오늘 좋은 시간 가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는 국궁 체험단 중에 한 분을 모셔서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제천에 처음 방문하셨나요?
No, it's my first time in this town, and it was funny and was really cool also to see how they use in the war. And it was nice to practice. It was like addictive. I really like it. Yeah, addictive. I really like it because if I have the opportunity, I will be throwing too many arrows. Yeah, I will be all the day doing that. It's really cool. <laughs> Yeah. And also I think I could do it better if I practice more.
지금 몇 발이나 맞추셨어요?
Like 1,000. <laughs>
네, 저는 방금 국궁 체험단 시민 여러분들과 인터뷰를 마치고 왔습니다. 여러분들도 가족분들, 친구분들과 색다른 경험, 즐거운 추억을 쌓기 위해 바로 이곳 제천으로 오세요, 여러분. 제천은 뭐다? 제천은 지금이 제철이다!